밥값 했냐?
아, 밥값 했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 밥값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 최고다.
네. 최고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불교왕 강산입니다.
불교신문사 충환을 맡고 있는 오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불교왕 5번째 시간입니다.
예. 예.
저희 불교왕 콘텐츠가 벌써 반환점을 돌았는데요.
네. 반환전하면 이제 좀 이따 끝나는 거네.
저희가 우선은 한 10회 정도로 예상을 해놓고
예, 재미없으면 이제 끝나는 거네.
불교왕! 자, 오늘 첫 시간은 저희가 그 불교신문 인스타를 통해서 사연을 받고 있는데 조금 색다르게 질문을 바꿔서 해봤다고 합니다. 바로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가장 먼저 해보고 싶나요? 라는 질문을 써놨는데요. 가장 많은 답변이 뭐가 왔을 것 같으세요, 스님?
뭐 여행을 한다든지, 무슨 직업을 바꾼다든지, 예, 짜장면을 한 100그릇 먹겠다든지.
여행. 네. <laughs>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여행이라는 답변이 많이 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가장 많은 답변이 출가예요.
오.
저는 이게 상상을 해볼 수가 없었는데 출가에 관심이 많다는 뜻인 것 같아요.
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그 출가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그 대한불교 조계종 종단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예. 출가를 한다는 자체는 대자유인, 나 자신을 찾는 대자유인이 되는 길이다. 부처님도 출가하실 때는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것을 버리고 나는 큰 것을 찾기 위해서 출가한다. 불교의 매력이 뭔지 아세요?
뭘까요?
영원한 기쁨, 영혼의 기쁨, 영원한 기쁨, 영혼의 기쁨, 깨달음.
영혼의 기쁨? 아, 깨달음.
그 깨달음이라는 게 있어서 저는 이제 아직도 수행을 하고 있고요. 수행을 해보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일들 많았고요.
네.
저는 이제 내년에 이제 절에 온 지 50년째거든요.
아, 50년째.
네, 저는 어려서 출가를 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불교를 살아보니까 불교보다 좋은 게 있으면은 저는 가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저는 불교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고, 또 마음 수행이나 정신세계를 공부해보면은 거기서 굉장히 얻는 게 많습니다.
네. 많군요.
예, 그러니까 우리 강산 씨는 이제 템플스테이만 가도 굉장히 좋잖아, 그죠?
네. 좋죠.
예, 거기서 이제 플러스 보이지 않는 세계, 마음의 세계, 깨달음의 세계, 지혜의 세계에 빠져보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그래서 왜 질문을 많이 그렇게 했겠어요? 저는 알 것 같아요. 이 삶이 굉장히 팍팍하다는 거죠.
아.
굉장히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이 지금 우리의 삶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속에서 우리가 출가를 해서 내 자신을 찾는 공부를 한번 한다면은 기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출가를 하면은 처음에 이제 6개월 동안 행자생활이라 그래요.
음. 네.
예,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말했듯이 혼자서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훈련병 같은 그런 훈련소 같은 그런 생활을 6개월 하고 이제 4년 동안 기본 교육이라 그래서 전국에 있는 이제 강원이나 중앙승가대학교, 동국대학교를 4년 동안 마치면은 이제 비구계를 받을 자격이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비구계가 되면은 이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복지, 뭐 정치라는 건 별로 없으니까요.
음. 네.
면에서 스님들이 뭐 복지 활동도 할 수 있고, 또 외국 가서 해외 포교도 할 수 있고, 또 그다음에 뭐 토경 작물을 하시는 그런 스님도 있어요. 있고 어떤 스님은 자전거 타고 세계 여행하는 스님도 있더라고요.
어.
예, 그런 스님도 있고, 그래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자유인입니다.
어. 음.
그래서 자유에 따르면 뭐가 따른다고요?
책임이 따르죠.
그렇죠. 자유. 그 책임만 확실히 가진다면은 예, 당신이 할 수 있는 대자유인의 모습을 갖출 수 있다.
네. 아.
출가에서부터 열반까지 다 절에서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뭡니까, 선생님?
제일 비싼 게.
제일 비싼 게?
예, 세상에서 제일 비싼 게 공짜입니다. 공짜.
공짜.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겁니다.
아, 해야 될 게 많이 <laughs> 생긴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까 자유에 의하면 자유의 다른 말은 책임이다 라고 하듯이 절에 와서 무료라 그러지만은 그에 대한 이제 우리 시주의 빚이라 그래요.
책임? 음. 네.
예, 그러면은 열심히 해서 그게 맞는 또 좋은 일을 하면은 그 빚을 갚는 거죠.
네. 그만한 역할을 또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좋은 법문을 해드리고 또 좋은 일을 하고 이렇게 방송을 해서 또 불교를 알리고 하는 것도 이제 절에서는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네.
밥값 했냐?
아, 밥값 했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 밥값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 최고다.
네. 최고다. 잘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음은 다이어트에 대한 고민인데요.
네.
모든 이들의 풀리지 않은 영원한 고민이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하루 다이어트가 늘 고민인 25살 여자입니다. 특히 저는 야식을 못 끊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식탐이 강하긴 했는데 이렇게 제 자신을 통제하지 못할 줄은 몰랐습니다. 스님이 알고 있는 다이어트 꿀팁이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스님들도 혹시 야식을 드시나요?
전 스님들은 야식을 안 먹고요.
네.
중식.
중식.
네.
<laughs>
짜장면 먹고 싶네. <laughs> 네, 농담이고요.
네.
다이어트 하고 싶은 사람들은 집에 큰 거울을 하나 걸어놔요.
네. 거울.
예, 매일 그 거울을 한번 쳐다보라 그래요. 이 말을 하면 아마 자극이 될 것 같아요.
네.
다이어트는 일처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짓는다.
네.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또 탐심이거든요.
네.
탐심. 불교에서는 어리석은 이 세 가지 이제 삼독심이라 그래가지고 세 가지 안 좋은 독한 마음이 있어요. 예. 탐내고 화내고 어리석은 거. 예.
탐내고 화내고 어리석은 거.
어리석은 거. 예.
네.
그게 보면은 이제 탐심, 첫 번째가 이제 탐심, 식탐이라 그러죠. 식탐. 옛날에 이제 그 전쟁할 때 제일 심한 고문이 무슨 고문인 줄 아세요?
굶기는 건가요?
그렇죠. 굶기고 안 재우는 거. 그게 가장 심한 고문이에요.
네.
예. 근데 요새는 못 먹어서 병 생기는 게 아니고 너무 잘 먹었어.
많이 먹어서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잖아요. 예. 우리 강산 씨도 보면은 몸매 관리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조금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강력하게 말씀드리면은 큰 거울을 걸어놓고 자기 인생, 내 거기다 그 거울 위에다가 글을 하나 써놔요. 예. 너의 미래를 봐라. 얼마나 자극되겠어요?
네.
그죠?
그래도 이 사연에 보면은 특히 저는 야식을 못 끊겠어요. 식탐이 원래 어렸을 때부터 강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통제하지 못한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그래도 이제 이거를 아까 이제 내가 내 자신을 가꿔야 된다라는 거 말고 좀 불교에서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또 있을까요?
채식을 권하고 싶어요.
채식.
예.
네.
절에서는 이제 주로 채식을 많이 해요.
네.
그래서 뭐 베지테리언을 그러는가요?
네.
뭐 고기 대신해서 두부, 콩 이런 걸 하면서 나물도 있잖아요.
네.
요새 또 유명한 게 뭐죠? 사찰 음식. 예, 사찰 음식을 먹으면은 건강해진다.
사찰 음식.
예, 그러니까 그 안에 또 건강이 많이 포함되니까 또 그런 채식을 위주로 한번 바꿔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네. 하나의 방법이지 않나.
예, 예. 안 그러면 이제 운동을 많이 하시든지.
운동.
예. 그러니까 적당한 또 먹는 거와 적당한 운동이, 예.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제일 좋은 운동이 걷는 거예요, 걷는 거. 그래서 우리도 불교에는 이제 자비순례가 있거든요.
네.
예, 이번 기회에 이제 10월 달에 자비순례 하는데, 송광사, 해인사, 통도사를 걷는데 거기에 뭐 동참해서 한번 우리 강산 씨도 주말에 오기로 했죠? 내하고 같이.
네, 지금 계획 중입니다.
예. 그래서 많이 걸으시면 또 건강에 좋습니다.
<laughs> 네. 혹시 그러면 108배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정말 맞을까요?
아, 좋죠. 네, 예. 그러니까 0.8평의 기적이라 그래가지고 108배는 뭐 절이라고 해가지고 고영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이 운동이다, 체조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다리로 하기 때문에 하체가 건강해지고 오장육부가 압박되기 때문에 이 오장에 있는 또 지방이 빠지고 하체가 건강하면은 허벅지가 튼튼하면은 또 우리 당뇨병도 없어지고 오래 산다 그러잖아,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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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PD 좀 운동하는 거 봐. 예.
<laughs> 다음은 불교에 대한 사소한 질문인데요. 혹시 결혼하면 스님 할 수 없나요? <laughs>
아, <laughs> 그런 질문도 들어왔어요?
네, 여기 써 있습니다.
아, 네.
혹시 결혼하면 스님을 할 수 없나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네요, 스님.
우리나라에는 결혼을 해도 스님이 할 수 있는 종단이 있습니다. 부처님 당시에는 원래 안 되죠.
네.
부처님은 출가하시기 전에 이제 결혼하시고 아들을 라훌라를 낳았지만은 이제 일본 불교가 들어와서 일제 36년 동안 있으면서 일본 불교는 이제 결혼할 수 있는 생활 불교가 돼가지고 결혼을 막 시켰죠.
네. 네네.
그때는 막 무조건 시켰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은 결혼할 수 없고요.
네.
결혼할 수 있는 종단이 이제 몇 종 종단이 됩니다.
아.
어떤 분들은 이제 부처님도 결혼해서 우리도 결혼한다 이라 하지만은 결혼하면은 일단 이제 생활 불교가 돼야 되니까 수행하고 그런 데는 조금 장애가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제 라훌라도 오 장애요, 출가할 때 장애요라는 말을 이렇게 하셨듯이 공부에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 조계종은 결혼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스님이 돼서 결혼은 할 수 없는데 혹시 결혼한 상태에서 스님이 될 수는 있나요?
그 타 종단은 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조계종은 안 되는 거군요.
조계종은 안 되고. 조계종은 이제 출가하시려면은 이 자리에서 밝히지만은 결혼, 이혼하고 6개월이 지난 후에 되면은 이제 출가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이혼을 하고 6개월 뒤에 조계종 종단으로 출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오늘 사연 중에 또 스님께서 하나 뽑아주셔야죠.
뭐. 출가.
출가.
네.
그러면 오늘도 한번 네, 출가에 대한 이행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행시로. 쏘세요.
네, 출,
출가는 가출이 아니다.
가.
가장 좋은 것이 출가다.
야, 혹시 연습하시는 거 아니죠?
아닌데요.
<laughs> 불교왕 5번째 시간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불교왕!
우리는 불교와 좋다.
불교왕 좋다!